할렐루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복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 권세, 마귀의 권세를 다 깨뜨리시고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죽음이 최후가 아니며 무덤이 인간의 종착역이 아님을 증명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을 열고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완전히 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과 영생이 되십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처럼 부활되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사망을 이기고 정복하게 됩니다. 복음의 가장 핵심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요, 제자들이 설교 가운데 그 내용은 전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부활 신앙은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초이고 가장 중요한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생명의 종교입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를 종교라고 하기에도 합당치 않습니다. 어떻게 부활과 생명을 가진 기독교를 생명 없는 다른 종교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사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 당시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렇지요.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났다면 우리의 신앙생활, 예수 믿는 것, 이것이 헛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너희는 마음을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멘. 오늘 예수님 부활하셔서 오늘 천국에서 우리의 처소를 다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부활하게 되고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리라. 그렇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예배드릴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복된 부활주일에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힘듦과 문제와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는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죽음을 이긴 신앙, 부활을 가르치는 신앙은 우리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불교의 석가모니도 죽어서 그 무덤이 오늘 남아있고, 유교의 공자도 죽어서 무덤이 오늘 남아있고, 이슬람의 마호메트도 죽어 메카에 그 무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왜? 빈 무덤입니다. 다시 살아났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승천하셨기 때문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300년 동안 기독교를 박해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기독교를 박멸하려 하였습니다. 나병이 만연된 골짜기에 오늘 그리스도인들을 몰아넣기도 하고 사자굴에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펄펄 끓는 그 불 속에 던졌고 칼로 죽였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기독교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수님이 로마를 이긴 것입니다. 생명은 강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 생명은 오늘 우리 속에서 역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빈 무덤과 기독교 2000년 역사와 성경과 수많은 증인들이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권력입니까? 명예입니까? 돈입니까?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앞에 모든 사람들은 벌벌벌 떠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진 모든 불안의 근본 뿌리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음 앞에 떨지 않을 존재는 없으므로 사망 권세라는 말이 실감나게 됩니다. 많이 배워도 필요 없고 아무리 많이 벌어놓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죽음의 권세는 모든 것을 한순간에 빼앗아가며 나와 그 대상과의 관계를 아무것도 아니게 만들어버립니다. 어떻습니까? 이보다 더 무서운 권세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알려면 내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는지 살펴야 합니다. 창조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께서 죽음의 역사도 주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시작과 끝이 되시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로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목적도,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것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영생을 주시고 영원한 본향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하심입니다. 시편 118편 14절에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이 세상은 능력을 검증하는 일종의 시험장입니다. 사람이 가진 능력에 따라 세상의 대접은 달라집니다. 오늘 말하는 능력, 공부하는 능력, 운동하는 능력, 사업하는 능력, 또 금권이라죠. 금권. 돈을 가진 것이 권세 능력이라는 것이죠. 오늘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치르는 시험 이름도 수학 능력, 학력, 재력, 권력 등 힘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들입니다. 이와 같이 힘의 정도에 따라 웃고 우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이 되어주셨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서 다윗은 말하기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과 세상의 능력은 영원하지 않지만 오늘 하나님이 힘이 되시면 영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힘이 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부활신앙, 예수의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부활신앙으로 나아갈 때 오늘 세상의 그 어떤 힘보다도 능력보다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우리 예수님 인류의 가장 큰 비극인 죽음을 정복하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할렐루야. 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모든 종교가 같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우리 위해 속죄 죽음을 죽으셨고 예수님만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부활할 때요, 완전히 뭡니까? 새로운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오늘 죽은 자들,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이 오늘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뭡니까? 주님의 부활의 역사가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7절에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습니다.
사망과 음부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깨뜨리시고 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아침에 오늘 우리가 정말 이 부활신앙으로 다시 일어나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의 그 능력 가운데서 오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위대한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인생 고난을 축복으로, 울음을 웃음으로, 아픔을 오늘 강건함으로, 가난함을 부요함으로 오늘 바꾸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가요, 이 무덤에 제일 먼저 달려갔습니다. 11절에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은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오늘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오늘 마리아가 무덤에 갔습니다. 유대인들의 무덤은 우리처럼 땅을 파서 이렇게 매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동굴 속에 무덤을 시신을 안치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굴 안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훔쳐간 줄 알고 마리아가 울고 있을 때 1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기거든 어디 두은지 내게 이르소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왜 우느냐 하니까 오늘 마리아는요, 이 무덤을 지키는 관리인인 줄 알고 옮겼거든 내게 알게 하소서. 자, 오늘 이 마리아의 모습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인생 가운데, 오늘 인생 가운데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네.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주여 함께 하소서.
오늘 마리아는 빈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옆에서 위로하시는데도 몰랐습니다. 오늘 혹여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데 오늘 영적으로 주님을 멀리, 멀리 떠나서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오늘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오늘 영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성령의 역사를 느끼지 못하고 울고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임마누엘 하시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임마누엘 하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 예비하십니다. 예비, 준비하십니다. 창세기 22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오늘 칼로 이삭을 잡고 번제를 드리려고 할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춰라. 너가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도다. 뒤에 보니까 오늘 수풀에 양이 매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렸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이삭을 그 믿음을 그걸 받으시고 실제적인 번제물은 이삭이 번제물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한 양이 번제물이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예비하리라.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채우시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나를 나를 여호와 이레 채우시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내 쓸 것을 채워주시네. 영광 안에 풍성하신 주님 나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나를 나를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내 질병을 고쳐주시네. 영광 안에 풍성하신 주님 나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아멘. 오늘 바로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오늘 마리아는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6절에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할렐루야. 오늘 마리아는 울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으로 완전히 끝나고 그 무덤까지 시신까지 누가 훔쳐간 줄 알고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마리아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되고 오늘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는 이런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예수의 부활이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슬픔이 변해 기쁨 되게 하시고 울음이 변해 웃음 되게 하는 놀라운 회복과 오늘 구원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다시 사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누가 만날 수 있습니까? 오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오늘 수제자 만난 것이 아닙니다. 수제자들이 만난 것이 아니죠. 마리아가 만났습니다. 왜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바로 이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 오늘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를 사랑합니다. 잠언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크고 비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예레미야 29장 13절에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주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찾으면 반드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처럼 생명을 걸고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아름다운 향내가 날 수 있도록 아름다운 향품을 우리가 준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아름다운 교회에 이런 아름다운 향기가 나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를 다 섬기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와 응답과 치유와 축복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3장 24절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떻게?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리라. 내가 아버지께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리라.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그렇게 우리가 찾기를 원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은 생명을 걸고 찾는 것입니다. 그곳에 맹수도 있고 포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너무 목이 말라서 거기에 가는 것입니다. 마른 땅이 단비를 기다리듯이 그렇게 한번 우리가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림같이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사모하면 오늘 마리아처럼 주님을 만나는 인생의 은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 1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아멘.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야, 부활한 나를 만났어. 붙잡고 여기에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자, 여기서 만지지 말라. 이 뜻은 나를 계속 붙잡고 매달리지 말라, 이런 의미죠. 여기에 머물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리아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 시절에, 청소년 시절에 기도원에 가면 표가 올라와서 은혜 받고 내려가서 충성하자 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교회 가운데 예배드리고 은혜를 받고 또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해서 오늘 나 혼자 그대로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전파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또한 형제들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떨고 있잖아요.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그들에게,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부활하셨다, 승리하셨다, 이 복음을, 복된 소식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죽음 앞에 정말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데 오늘 바로 부활하신 주님, 죽음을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죄를 이기신 그 승리의 주님을 전할 때 오늘 우리에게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있는 어둠이 다 떠나가고 오늘 이 원문에 보면요, 가서 말하라, Go say, go say, 가서 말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귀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 아침에 이 세 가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부활은 바로 오늘 완전한 대반전의 역사가 있다. 울음이 변해 웃음되고 고난이 변해 축복이 되고, 두 번째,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가 주님을 만난다. 세 번째, 오늘 우리에게 Go say, 부활의 주님을 전하라. 귀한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부활주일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오늘 사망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이 good news, 부활의 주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답답한 심령은 열려질지어다. 병든 육체 고침받을지어다. 하늘의 형권 임금 물권에.